이십 년 뒤의 서울, 여러분은 어떤 모습일 거라고 상상해 보셨나요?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, 서울시가 내놓은 아주 야심찬 미래 청사진이죠. 서울 이공사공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서울처럼 이미 클 대로 커지고 성장의 정점을 찍은 이런 거대 도시가 과연 어떻게 스스로를 바꾸고 새로운 시대를 준비할 수 있을까요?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서울시의 대답이 바로 서울 이천사십 계획인 거죠. 일단 지금 서울이 어떤 곳인지부터 좀 봐야겠죠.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인구가 무려 구백오십일만 명입니다. 와, 이 어마어마한 도시를 미래에 맞게 바꾼다는 거 진짜 보통 일이 아니겠죠. 경제 규모는 또 어떻고요? 이천십구 년에 서울의 지역 내 총생산, 그러니까 지알디피가 사백십일조 원을 넘었어요. 이건 뭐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요, 서울에 있는 건물 중에 거의 절반, 그러니까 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지은 지 삼십 년이 넘었어요. 이건 도시가 그냥 늙어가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인 겁니다. 이렇게 크고 또 오래된 도시 서울이 왜 미래를 다시 그려야만 하는 걸까요? 지금부터 서울을 압박하고 있는 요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 가장 큰 변화, 바로 인구 구조입니다. 이천이십 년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였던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요, 이천사십 년이 되면 두 배가 넘는 삼십이 퍼센트까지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. 이건 그냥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고요. 초고령 사회로 들어선다는 거고 도시의 모든 서비스를 아예 처음부터 다시 설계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다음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주거 문제입니다. 이 주택 구입 부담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. 이천십육 년을 백이라고 봤을 때 이천이십 년에는 백오십삼 점 사까지 치솟았습니다. 쉽게 말해서 우리 월급 오르는 속도보다 집값 오르는 속도가 훨씬 빨랐다는 거죠. 시민들이 느끼는 압박감, 이 숫자 하나로도 충분히 느껴지지 않나요? 여기에 기후변화라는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위협이 더해졌습니다. 서울시가 직접 분석한 자료를 보면요. 폭우나 폭염, 강풍 같은 기후재난에 우리 도시가 얼마나 취약한지 그대로 드러나요. 예전 방식으로는 더 이상 안 된다는 아주 명백한 경고등이 켜진 셈이죠. 자, 이렇게 해결해야 할 숙제들이 쌓여있는 상황에서 서울시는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이라는 아주 종합적인 비전을 내놓습니다. 과연 서울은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 걸까요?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이제 더 이상 도시를 옆으로 넓히고 위로 키우는 그런 성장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 대신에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질과 도시 전체의 글로벌 경쟁력을 동시에 높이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.
이건 뭐 도시개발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럼 이 거창한 비전이 우리 일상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꿀까요? 가장 혁신적이면서도 우리 삶에 와닿는 아이디어부터 한번 살펴보시죠. 바로 보행일상권이라는 개념인데요. 이게 뭐냐면 서울형 십오 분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 우리 집에서 걸어서 삼십 분 안에 직장, 여가, 상점, 그러니까 일상에 필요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도록 동네 자체를 재구성하겠다는 아주 야심찬 구상입니다.
그러니까 살고, 일하고, 즐기는 이 모든 게 그냥 우리 동네 안에서 다 가능해지는 거죠. 상상만 해도 좋지 않나요? 이렇게 되면 굳이 콩나물시루 같은 지하철 타고 멀리까지 출퇴근할 필요도 줄어들고 각각의 동네는 그 자체로 활기가 넘치는 자족적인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
자, 우리 동네가 이렇게 바뀐다면 도시 전체의 모습은 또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? 이번에는 계획의 두 번째 큰 축이죠. 회복력 있는 도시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이 표를 보시면 이 계획이 과거와 어떻게 다른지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. 그동안 서울 아파트의 스카이라인을 막고 있던 획일적인 삼십오 층 높이 제한, 이거 없애고요. 자동차로 가득했던 회색빛 도시에서 벗어나서 강이나 하천 같은 수변 공간을 시민들 품으로 돌려준다고 합니다. 심지어는 하늘을 나는 택시, 유에이엠 같은 미래 교통수단까지 미리 준비하겠다는 거고요. 구체적인 전략들을 좀 더 들여다보면요. 말씀드린 것처럼 삼십오 층 룰을 폐지하고 수변 공간을 일상 속으로 끌어들이고 또 여러 산업 허브들을 쭉 연결해서 혁신축을 만들겠다는 계획도 있어요. 여기에 유에이엠 인프라 준비는 물론이고 자원순환 같은 지속 가능한 시스템까지. 서울이 앞으로 얼마나 더 유연하고 친환경적이고 또 기술적으로 앞서가는 도시가 되려고 하는지 그 방향성이 아주 뚜렷하게 보입니다. 자, 그럼 이 모든 계획을 종합해 볼 때 서울 이공사공은 과연 미래 도시의 완벽한 청사진이 될 수 있을까요?
계획의 서문에 있는 한 문구가 서울시의 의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이천사십 서울도시기본계획은 전환기의 계획이자 불확실한 미래를 향한 과감한 도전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정해진 미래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불확실성 속으로 직접 뛰어드는 도전이라는 점을 스스로 강조하고 있는 거죠.
성장 시대는 끝나가고 기후 위기는 닥쳤고 인구 구조는 변하고 이건 사실 서울만의 숙제는 아니거든요. 전 세계 모든 거대 도시들이 안고 있는 공통의 문제죠. 과연 서울의 이 청사진이 그 모든 도시들을 위한 미래 모델이 될 수 있을까요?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